하루 종일 쌓인 피로를 풀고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싶다면 매일 저녁 down dog 자세와 코브라 자세를 반복 운동하는 것이 도움이 되는데요. 어깨 결림이나 허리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으며 신체 곳곳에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주는 불균형한 자세를 바르게 교정할 수 있습니다. 특히 구부정한 신체를 바로잡거나 거북목을 완화할 수 있는데요. 뻣뻣한 몸을 부드럽게 만들면서 유연성 향상에도 효과적입니다. 바닥에 엎드려서 엉덩이를 높이 들면 down dog 자세를 만들 수 있는데요. 햄스트링과 종아리가 개방되기 시작하면 다리를 쭉 펴면서 발꿈치를 바닥으로 낮추기 시작합니다. 그런 다음 머리는 어깨 사이에 편안하게 두고 호흡하세요. 이번에는 엉덩이를 내리면서 다리를 바닥에 붙이고 코브라 자세를 만듭니다. 몸통을 일으켜 세우고 목도 길게 늘려주세요. 머리를 뒤로 낮추면 가슴과 목까지 스트레칭이 가능합니다. 귀가 어깨에 붙지 않도록 주의하고 호흡하세요. 코브라 자세에서 다시 down dog 자세로 반복하며 일 분 동안 진행합니다.